사티아 나델라를 알고 계신가요? 이름만 들어서는 좀 생소하죠? 사티아 나델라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마이크로소프트를 전 세계 기업 시총 1위로 이끈 장본인, 엔지니어 출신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핫한 수장, 기술계의 락스타, 변화의 아이콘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나델라가 등장하기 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뭔가 아재스러운 느낌이 있는 기업이었어요. 특히 라이벌격인 애플과 비교해서 시대 흐름에 뒤처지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델라가 캡틴으로 핸들을 잡은 후 마치 잠자던 거인이 깨어난 것처럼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죠. azure, 오피스 365와 같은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를 강화하며 기업의 성장을 견인하고 하드웨어 사업도 확장해 서피스, 엑스박스 등을 통해 마이크로소프트를 하드웨어, 소프트, 서비스 세 분야를 아우르는 종합 IT 기업으로 발전시킨 거예요. 사티아 나델라, 대체 뭐 하는 사람이길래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요? 1967년 인도 하이데라바드에서 태어난 나델라는 전기공학, 컴퓨터공학을 공부하고 MBA까지 취득한 말 그대로 학구열이 불타오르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1992년 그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찾아왔죠. 지난 탄탄한 학문적 배경을 바탕으로 마이크로소프트에 입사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나델라가 처음 CEO 자리에 앉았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그다지 좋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 인도에서 온 친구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하며 그를 의심했는데요. 이에 나델라는 보란듯이 클라우드 컴퓨팅과 인공지능 분야에서 혁신의 바람을 일으켜버립니다. 마치 마법사처럼요. 먼저 이전에는 좀처럼 변화를 보기 힘들었던 거대한 배, 마이크로소프트를 모바일 우선, 클라우드 우선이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탈바꿈합니다. 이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냐고요? 클라우드가 뭐가 대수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 정도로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사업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며 시가총액 1위 기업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azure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MS의 대표 클라우드 서비스. 그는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름을 새기고 있습니다. 콘타나부터 시작해서 AI가 녹아든 서비스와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또 챗GPT를 개발한 오픈AI사의 지분 49%를 MS에서 보유하고 있죠. 결국 나델라로 하여금 마이크로소프트는 단순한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혁신의 중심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술적 혁신보다 더 놀라운 건 나델라의 마이크로소프트 내부 문화 혁신이었죠. 나델라는 그의 저서 Hit Refresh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변화의 핵심을 공감과 성장 마인드셋에 두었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는 직원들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가질 것을 강조했으며 기존 내부 정치와 경쟁 문화를 타파하고 협력과 혁신을 장려하는 새로운 문화를 구축합니다. 또 회사 내에서 협력과 개방성을 강조하며 직원들이 서로 아이디어를 나누고 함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듦으로써 나 혼자 잘난 척하기에서 우리 함께 더 멋진 것을 만들자로 문화를 바꿔버렸죠. 이렇듯 나델라는 공감과 배려의 리더십을 바탕으로 내부 직원들과 기술계 전반적인 파급 효과를 일으키며 기술이 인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한 비전을 제시했을 뿐만 아니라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기업 문화 구축을 통해 직원들의 창의성과 생산성을 높이고 기업의 재무 성과도 크게 개선시켰어요. 정말 대단하다고요? 아무래도 그렇죠. 하지만 나델라의 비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는 AI, 클라우드, 엣지 컴퓨팅과 같은 미래 기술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며 마이크로소프트를 끊임없이 혁신의 최전선으로 이끌었어요. 또한 협업과 소통을 중시하고 개발자 지원을 강화하는 등 마이크로소프트를 단순한 기술 기업이 아닌 사람과 사회를 연결하는 플랫폼으로 거듭나게 했죠. 지속 가능성, 접근성, 교육에 이르기까지 그가 손대는 모든 것들이 봄날의 꽃처럼 생기가 일어나고 향기롭게 활짝 피는 결과로 이어져서 모두가 함께 축하할 만한 업적이 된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나델라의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그가 이러한 변화를 이끌기 전 자신의 개인적 경험을 통해 공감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는 점입니다. 선천적으로 심각한 건강 문제를 가지고 태어난 아들을 가진 나델라는 그러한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어려움에 직면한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법을 배웠을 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내에서 공감을 중시하는 문화를 만든 것이죠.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시각장애인이 주변 환경을 더 잘 인식할 수 있도록 돕는 Seeing AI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술이 어떻게 사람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예시였죠. 또한 나델라는 교육과 학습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기술이 모든 사람에게 평등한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믿으며 이를 위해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파트너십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교육의 장벽을 낮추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사티아 나델라가 단순히 성공한 기업가가 아니라 사람의 삶을 개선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하는 비전을 가진 리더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리더십과 철학은 미래의 기업가들과 리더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우리 모두에게 기술의 진정한 가치와 가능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들죠. 사티아 나델라의 이야기는 마치 현대판 영웅 서사시 같습니다. 기술의 힘으로 세상을 바꾼 매직 마이크로소프트의 마법사가 바로 그 영웅이죠. 그리고 그 마법사는 여전히 우리에게 놀라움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런데 마법사는 이 세계에 단 한 명일까요? 여러분 또한 그의 비전과 철학을 통해 여러분들이 가진 기술과 지식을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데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사티아 나델라처럼 여러분 각자가 가진 철학과 지혜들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